안녕하세요. 소다나맘의 헬씨스토리 어린이 경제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 경제 속 동물 이야기.
어, 우리가 경제 뉴스라든지 아니면 신문에 보면은 동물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 기준금리 이야기할 때는 항상 매파, 비둘기파 이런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투자에서는 황소, 곰 이런 동물들도 많이 나오고, 또는 회색 코뿔소, 블랙스완, 뭐 가마우지, 펠리컨, 화이트스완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 동물들이 뜻하는 경제가 어떠한 경제인지를 알아야지 이러한 기사를 읽었을 때 이해하기가 쉽겠지. 그래서 오늘은 블랙스완과 코뿔소, 회색 코뿔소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야. 근데 먼저 기준금리 할 때면 빼놓지 않고 나오는 게 무슨 동물이었지? 매하고 비둘기.
비둘기.
어, 그러면 매 하면 느낌이 어때?
무서워?
무서워. 그리고 강해.
응. 하늘의 제왕.
제왕. 비둘기는?
음, 청순해.
청순해. 응. 사,
남이 주는 거 아예 다 잘 받아먹어.
음, 부드럽고 평화의 상징이지?
응.
그러면 매파는 기준금리를 어떻게 하자는 게 매파에 속하는 사람들일까?
음, 빠르게 휙 올리자.
맞아. 강하게 올리자. 많이 올리자. 그래서 음, 맞아.
천천히 올리자, 비둘기.
매는 기준금리를 강하게 올려서 긴축을 강하게 하자. 비둘기파는 기준금리를 천천히 올려서 긴축을 좀 부드럽게 하자. 이런 사람들이 비둘기파에 속하겠지. 자, 그러면 오늘 회색 코뿔소와 블랙스완에 대해서도 알아볼 건데 이런 기사가 있어. 이천이십삼 년 한국 경제에 회색 코뿔소와 블랙스완이 또다시 다가올 것이다 라는 뉴스가 나왔어. 근데 우리가 회색 코뿔소가 뭐고 블랙스완이 뭐, 뭔지를 모르면 이 기사가 하나도 이해가 안 가. 그치?
응.
그런데 오늘 회색 코뿔소와 블랙스완에 대해서 알아보면 이 기사가 뭐를 뜻하는 기사인지 알 수 있게 될 거야. 코뿔소 하면 느낌이 어때?
음, 막, 달림? 한 방에 그냥 저, 옆쪽으로 달렸다 하면 멈추질 않나?
응. 어, 맞아. 목표를 정하고 달리면 돌진하지.
응.
그러면 멈추지 않고 방향도 잘 안 틀어.
응.
그리고 또 코뿔소는 무게가 어때?
무거워.
무거워. 덩치는 커.
커.
그러니까 멀리서 어때? 보기가 확 눈에 띄겠지.
야.
어, 멀리서도 쉽게 볼 수 있어. 코뿔소는 동물계의 전차라고 불리는데 덩치가 크고 둔중해서 멀리서도 쉽게 눈에 띄어. 그리고 목표를 향해서 돌진하면 그 힘을 막기가 어려워. 그래서 이 회색 코뿔소는 문제가 발생한 가능성이 높고 영향도 크다라는 걸 알지만 마땅한 대책을 세우지 못해서 경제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상황을 비유하는 표현이야. 실제 우리 경제에 비유를 해보면 어때? 지금 금리가 인상됐어.
응.
금리가 인상됐으니 사람들은 쓸 돈이 없고 기업들은 투자하기가 어렵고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하니까 기업의 이윤은 줄어들고 그러면 경기 침체가 오겠지? 가계 부채도 늘어나.
응.
물가는 다소 안정이 되겠지.
그러면서 부동산 가격도 덩달아 하락되겠지?
네.
음, 이러한 일이 일어날 걸 뻔히 알지만 지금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 밟아 나가야 되는 절차야. 그러니 막을 수가 없어. 영향이 아주 클 거라고 뻔히 보여. 그렇지만 다른 대책을 세울 수가 없어. 이러한 상황을 바로 회색 코뿔소라고 들 수가 있는 거야.
응.
그러면 블랙스완은 뭘까? Swan이라는 건 백조지.
응.
백조는 원래 다 무슨 색이야? 대부분 하얀색이야.
하얀색.
근데 이 백조는 원래 고니라는 새인데 이 새가 하얘서 백조라고 불러. 그러면 검은색 고니, 이 블랙스완은 흔해 안 흔해?
아는 애.
어, 흔하지가 않아. 천육백구십칠 년 네덜란드 탐험가인 윌리엄 드 블라밍이 호주 서부에서 흑조를 발견하면서 백, 이 고니는 모두 하얗다라는 상식이 깨져버린 거야. 그래서 이 블랙스완 하면 발생 확률이 낮아서 예측이 어려운데 문제가 생겨 피해가 큰 상황을 뜻하는 용어가 됐어. 예를 들면 구일일 테러라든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대표적인 블랙스완이야.
응.
이런 게 일어나리라고 예상을 했어, 못했어?
못했어.
못했어. 못했는데 갑자기 일어났고, 음, 맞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에.
갑자기 일어났는데 피해는 어때? 굉장히 크지?
거, 갑자기 일어나갖고 그냥 빨리 끝날 거라고 예상했는데 지금까지도 계속 되고 있어.
응, 응, 맞아, 맞아. 그래. 그리고 white swan이라는 것도 있어.
하얀 백조인가?
맞아, 하얀 백조야. 늘 백조는 하얗다. 상식적이지.
응.
예상이 가능해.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데 제때에 적절하게 대응하지 않아서 생기는 위기를 바로 white swan이라고 하는 거야.
응.
일상적이고 반복적인 위기 상황을 뜻해. 실제로는 제대로 대처하지 않은 탓에 위기를 겪는다, 이런 의미인 거야. 자, 그러면 여기까지 알아보면 우리가 아까 말했던 이천이십삼 년 한국 경제의 회색 코뿔소와 블랙스완이 또다시 올 것이다 라는 기사를 보면 이제 뜻이 이해가 갈 거야. 회색 코뿔소가 온다라는 말은 어떠한 의미인 거야? 어, 다유라?
금리 인상, 경기 침체, 빚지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부동산 가격이 하락되는 걸 뻔히 알지만 대책을 세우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아, 맞아. 회색 코뿔소가 온다라는 거는 금리 인상과 경기 침체, 가계부채, 부동산 하락 이러한 큰 영향이 있을 거를 뻔히 알지만 확실한 대책을 세우지 못해서 피해를 볼 것이다. 이런 의미인 거야. 그러면 블랙스완이 온다라는 건 무슨 의미일까?
예상하지 못한 위기가 올 수도 있다는 말.
맞아.
의미?
예, 맞아, 맞아. 예상하지, 어, 그렇지.
자기가 생각하지도 못한 위기가 온다는 거.
맞아. 예상하지도 못한 위기가 와서 피해가 크게 생길 것이다. 이런 의미인 거야. 이제 이 단어를 알고 났더니 우리가 기사를 볼 때 이해가 가는가?
다.
가지. 자, 그거 말고도 가마우지, 펠리컨, 뭐 토끼와 거북이, 고래, 상어와 늑대, 닭과 돼지, 뭐 여러 가지 경제 용어에서 이 동물들을 비유한 말들이 많아.
두 가지만 더 한번 알아보자면 가마우지 같은 것도 있어. 가마우지는 생긴 것도 좀 잘 못생겼는데 날지도 못해. 그리고 어, 어, 그리고 주둥이와 목이 길어.
새인데?
그런데 물고기를 굉장히 재빠르게 낚아챈대.
와.
그리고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큰 물고기도 삼키는 아주 특별한 재주가 있어.
에? 삼킨다고?
음, 음, 어,
그래갖고 이쪽 목 부분에다가 응, 줄을 딱 하고 바, 못, 못 도망가게 이렇게 발에다가도 줄을 맨 다음 이렇게 물고기를 잡으면 못, 꿀꺽 삼키잖아요.
음, 음,
걔네는 못 삼키니까.
맞아.
그래서 낚싯대로 하면서
어, 그게? 맞아, 맞아. 그게 바로 가마우지 낚시법이라는 거야.
배다가 이렇게 딱 걸고 이렇게 수영하게 해갖고 잡을 때도 있는데
어, 음, 음. 중국에서 이 가마우지의 특성을 이용해서 나율이 얘기한 것처럼 목 아래에 끈으로 묶어서 물고기를 낚는 가마우지 낚시법이 있어. 목에 줄을 묶어놨으니까 생선을 어, 아프지는 않을 정도로 생선을 삼키지만 못할 정도로.
목 아프겠다.
그러니까 목에 줄이 묶- 묶어져 있으니까 생선을 잡아도 삼키지는 못하겠지? 그리고 주인에게 그럼 그래서 주인에게 가져가는 거야.
숨을 쉴 수 있지만.
그래서 이거를 빗대어서 열심히 경제 활동을 해서 돈을 버는데 정작 이익은 다른 쪽에서 가져간다. 이러한 상황을 가마우지 경제라고 해. 비슷한 말로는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되놈이 번다. 이런 속담도 있어. 그러면 펠리컨, 펠리컨 새는 음,
예전 이야기랑 똑같네. 권력 있는 사람들은 땅과 그런 걸 갖고 있지만 권력이 없는 사람들은 그 밑에서 일한다.
음,
그 말이랑 권력자들,
맞아. 어, 맞아. 나유리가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줬는데 농사를 지을 때 누가 힘들어 농사를 지어?
무비.
평민,
평민, 소작농들, 노비 이런 사람들이 힘들게 농사를 지으면 그 돈은 누가 가져가?
그냥 권력자들, 양반.
그래. 어, 땅 주인.
기업자들.
그래. 기업가, 땅 주인, 자본가들이 가져가지. 이러한 상황.
그 다음 이란 대가로 코딱지만하게.
그걸 바로 음, 맞아. 그런 걸 바로 가마우지 경제라고 하는 거야. 아주 좋은 얘기를 해줬네. 자, 펠리컨은 뭐냐면 부리 아래에 큰 주머니가 있는 희귀한 새야. 본 적 있지?
응, 그는 엄청 영리하다고 해서 안녕이라고 인사하면 걔네도 이렇게 인사한다는데.
티비에서. 응, 응. 아, 그래. 어, 응, 맞아.
그리고 그 핑크색 새.
이 새는 먹이를 먹은 어미가 토해서 새끼에게 먹이는 게 특징이래. 여기에서 유래한 게 펠리컨 경제라는 건데 자립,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상생과 협력 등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펠리컨 경제라고 한대. 자, 그래서 오늘은 경제 속의 동물 이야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어. 모두 수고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세요.
큐!